징벌의 빛.
끌었네, 끌었어.
윤령, 칭령, 주술.
사부의 창수를 감상한.
이건 필요한 무력이다! 최후
뇌강이 애처롭구나. 칭령, 주술. 고용 간파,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널 체포하겠다! 무기를 버려!
윤령, 주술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따따단! 짜잔!
바람을 타고
반짝이는 순간! 총 공격을 시작하지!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.
화살. 하! 너만 믿을게.
자유롭게.
온 세상을 따뜻하게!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들어보자. 무대한 자, 물러나라.
백발백중. 따따단 따단. 하! 음.
일을 망치는 건 늘 당신이죠.
반짝이는 순간!
죄송합니다. 자리를 지켜.
일어나라.
내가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나와라, 도끼 백작.
앞을 조심하시죠.
하! 화살. 휘! 따따단 따단. 하!
불타올라라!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죄송합니다.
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실례합니다.
자유롭게.
너만 믿을게.
뭐, 잠시 조용히 계시길.
날, 날 찬.
대접이 소홀했군요.
일어나라.
백발백중.
앞을 조심하시죠.
도망칠 수 없.
누룽지야.
칭령, 주술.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
최후 통첩이다! 순순히
뇌강이 애처롭구나. 고용 간파, 무념 단절. 칭령, 주술.
움직이지 마! 널 체포하겠다!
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.
도망칠 수 없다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율령, 주술, 율령.
무기를 버려! 순순히 항복해라!
아우.
음, 나와라, 짜잔!
일어나라. 바람을 타고 구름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내가
자유롭게.
백발백중! 너만 믿을게.
모처럼 굴러온 먹잇감이 사냥해요.
나와라.
모래바람을 일으켜라!
낙엽이 지는 게
온 세상을 따뜻하게!
이깟 상처 따위
화살,
바람을 타고
짜짜잔!
일어나라. 바람을 타고 구름.
우리 다시 만나게 될 것.
날 찬송하렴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총 공격을 시작하지!
너만 믿을게.
구름이 숨 기러기가 오네.
회로는 없어. 짜짜잔 짜잔! 날 얕보지 마!
그대에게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! 불타올라라!
시합해볼 너만 믿을게. 반칙이야. 아!
일어나라.
또 못 피했어!
바람을 타고
공연을 시... 나와라.
일어나라.
이깟 상처 따위 불타올라라! 불타올라라! 아파 죽겠네!
진리는 신성한
불타올라라!
징표, 율령, 식량.
최후 통첩이다!
뜨끈뜨.
뇌강이 애처롭구나. 율령. 지금은 정멸의 시간. 도망칠 수 없.
순순히 항복해라!
끌었네, 끌었어.
식량, 주술.
사고의 창수를 감상한.
진실의 눈동자. 식량, 율령, 고용간파, 무념 단절.
이건 필요한 무력다! 움직이지 마!
나타나라. 주술 칭 징벌의 빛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헛!
따따단 짜잔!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.
반짝이는 순간!
총 공격을
화살 준비! 너만 믿을게. 따따단 따단!
불타올라라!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!
퇴로는 없어.
일어나라.
등장! 온 세상을 따뜻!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총 공격을 시작하지!
너만 믿을게. 따따단 짜잔! 폭발백주!
일어나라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날 줄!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을 타고.
어? 야?